오늘로서 일신바이오는 제 계좌에서 백칠십삼 점 칠삼 퍼센트로 오늘 기준 에코프로비엠 백칠십이 점 삼일 퍼센트를 일 퍼센트 이상 앞서면서 지금 제 계좌 내에서 일 등으로 올라왔어요. 갑자기 영 퍼센트에서 수익률 백칠십삼 퍼센트 가는데 삼 일 걸렸어요, 여러분. 이거 맞출 수 있어요? 대한항공 우선주 이렇게 이틀 전에 샀는데 막 상한가 찍고 내려오고 이런 거. 대한항공 우선주 장중에 잠깐 제가 어? 밥 먹기 전에 캡처해 놓은 게 이십구 점 이 퍼센트 수익률을 찍고 왔고요. 지금 이렇게 대한항공 우선주처럼 날짜까지 맞춰버려서 막 난 상따 이런 것도 아닌데 전혀 상한가 좋아하지도 않는데 디테일을 맞춰요. 솔직히 한 구십오 퍼센트 이상 맞는 것 같아요, 요즘에. 왜 그러냐? 내가 그만큼 잘해서가 아니고 제가 항상 말한 것처럼 지금은 인생에 한 번 오는 대세 강세장이고 그럴 바에야 솔직해지자고요. 가치 투자 아니에요, 여러분. What up, yo? 알피큐입니다. 네, 전 재산에 빌릴 수 있는 돈 다 빌리고 대출 받을 수 있는 거 다 대출 받아서 제가 컨트롤 가능한 스톡 론까지 얹어서 실전 매매 기록에 관한 영상, 지금은 팔월 십이일 화요일 장마감 이후고요. 일단 간단하게 보면은 코스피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이번 주 목요일 날 우리나라의 두 번째 주 목요일 옵션 만기일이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변동을 줄지 모르겠다. 코스피 아침에 박살 내주는 척 하다가 으쌰 으쌰 끌어올렸죠. 코스닥 옵션 만기일과 별로 상관이 없기 때문에 그냥 흘러줬습니다. 전약 후강의 모습이 자주 나타나고 있죠. 조정을 받거나 약보합, 강보합 이래도 강세장에 전형적으로 자주 나타나는 모습이다. 그런데 이렇게 코스닥이 혼자 하락하는 날에도 이렇게 거의 코스닥 위주로만 갖고 있는 제 포트폴리오에서 보면은 오늘도 저는 예전에 가난한 뮤지션 때 돈이 필요할 때 알바로 했던 연봉만큼 또 올랐다. 오늘도. 아니 야 임마, 너는 거의 다 코스닥 갖고 있는 상태에서 코스닥이 이렇게 하락했는데 임마 또 올랐다고? 올랐어요. 나는 옛날에 알바할 때 연봉만큼 것도. 왜? 일신바이오가 또 이 연 다 상을 맞아버렸지 뭐얌. 저는 바라지 않았는데 일신바이오, 저는 상 가는 거 별로 안 좋아한다 그랬죠. 사실은 아무도 모르게 조용히 갔다가 마지막에 불꽃 쏘는 거 좋아하는 편인데 anyways 결과적으로 상을 맞아버려서 저도 조금 놀랐던 것은 오늘로서 일신바이오는 제 계좌에서 백칠십삼 점 칠삼 퍼센트로 오늘 기준 에코프로비엠 백칠십이 점 삼일 퍼센트를 일 퍼센트 이상 앞서면서 지금 제 계좌 내에서 일 등으로 올라왔어요. 갑자기. 와우! 혼자 박수. 그리고 대한항공 상, 이것도 갔었어요. 밥 먹고 오니까 가, 풀렸는데 대한항공 우선주 장중에 이십일 퍼센트까지. 대한항공 우선주 야 그 이십일 퍼센트 상 한 번 맞은 게 뭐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거는 그저께 들어갔어요. 제가 조금 이따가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상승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보유일에 이 퍼센트의 미만의 날에 일어난다. 보수적으로 봐도 오 퍼센트의 날에. 그래서 언제인지 모르니까 옳은 선택을 하고 인내해서 엉덩이를 가만히 지그시 앉아서 깔고 앉고 이익을 깔고 자기 포지션을 지켜라. 지금은 강세장일세. 그런데 제가 월요일날 말씀드린 그냥 자꾸 자꾸 매일 오르니까 보너스로 더 받은 추가 스톡 론, 세 번째 추가 스톡 론을 보초병 정찰병으로 보내자 했던 증권, 항공, 건설 조금 더, 보험 조금 더 있잖아요. 오늘 다 올라버렸어 얘네까지. 코스닥은 누르고 있는데 제 계좌는 계속 올라. 우연인가? 참 실력 아닙니다. 참 신기한 우연이네. 알아서 판단하시고요. 항공 제가 그랬잖아요. 올라갈 때 아이고 더 사고 싶을 때 추가 스탁론 누구 싶을 때 사지 말고 아 지금 더럽게 안 가네 라고 생각할 때 사라. 내 마음과 반대되게, 대중심리와 반대되게 나는 틀리다. 그래서 그때 추가 스탁론, 세 번째 추가 스탁론 보너스로 더 벌면 벌고 좋고 말면 말고라는 생각으로 들어갔던 월요일날 그저께 대한항공 우선주가 장중 상한가 맞아버렸지 뭐얌. 밥 먹고 오니까 좀 빠져있긴 한데 어쨌든 대한항공 우선주 장중에 잠깐 제가 어? 밥 먹기 전에 캡처해 놓은 게 이십구 점 이 퍼센트 수익률을 찍고 왔고요. 이십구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률은 제 삼십 개 가까운 계좌 중에 추가로 더 늘렸기 때문에 이십 개에서 삼십 개로 늘어났죠. 뭐 중하위권? 하, 하상, 하상권 정도밖에 수익률이 안 되는 이십 퍼센트 정도, 이십오 퍼센트지만 중요한 건 기간이다. 그 백 퍼센트, 백칠십 퍼센트, 뭐 백육십 퍼센트 지금 나는 수익률을 다 삼월 초 바닥이나 사월에 잡았던 것들이고 얘는 이틀 만에 이십 퍼센트가 났기 때문에 보너스로 기분이 아주 좋다. 물론 이렇게 좋다라고 표현할 만큼 희열이 느낀 만큼 감정이 느껴지진 않지만 기분 좋은 건 기분 좋은 거죠. 내가 생각하고 계획했던 대로 노력해서 올라가도 아무 감정이 없는 건 중요하지만 이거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지나가다가 잔돈 남아가지고 로또 샀는데 한 이 등 맞은 느낌? 뭐 고, 그런 재미는 있어요 사실. 그리고 한진칼 우도 올라버렸는데 상대적으로 덜 올라서 관심 안 주고 있어요. 미안해요. 그리고 또 미안한 게 오늘 또 보너스로 제가 정찰병으로 들어가고 있던 비중을 조금씩 늘리고 있던 한화손해보험, 그리고 바이오 중에서도 서린바이오도 거의 십오 퍼센트 예전 같으면 상한가, 한화손해보험도 얘도 거의 십오 퍼센트, 둘 다 거의 예전 같으면 상한가까지 올라버렸는데 상대적으로 오늘 상 나온 놈, 상 찍고 내려간 놈이 있어서 별로 이슈를 못 시켜줘요. 미안해 얘들아. 그렇게 제가 사고 싶었는데 스탁론 썼기 때문에 매수 불가, 보유 불가 종목이었다가 겨우 그거 풀린 다음에 들어갔던 한화손해보험이 오늘 예전 같으면 상한가로 십팔 점 이사 퍼센트의 수익률 보너스죠. 그냥 이거는 비중 나중에 더 늘릴 거니까 어차피 평단가는 계속 올라갈 겁니다. 이거는 서린바이오도 뭐 별로 없었는데 밥 먹고 오니까 상한가 치고 내려가는 놈이 있나 하면 밥 먹고 오니까 이만큼 두 배로 올라버린 친구도 있고요. 서린바이오도 다 똑같다. 주도주는 순환하면서 다 간다. 여러분 옳은 선택을 했으면 머리가 아니다. 엉덩이로 하는 것이다. 가만히 앉아서 기다려라. 그리고 제가 아까 말했던 것처럼 대한항공 우선주 이렇게 이틀 전에 샀는데 막 상한가 찍고 내려오고 이런 거 원하지 않는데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그냥 오십일 퍼센트의 확률로만 맞추고 싶은데 오십일 퍼센트의 확률로 맞추고 나머지는 틀린 거 바로 돌이키고 손절하고 그것들을 이익을 끝까지 가져가서 다 사서 사이즈별로 평균치만 먹어도 제가 육십 살 전에 목표로 했던 일조가 가능한데 지금 이렇게 대한항공 우선주처럼 날짜까지 맞춰버려서 막 난 상따 이런 것도 아닌데 전혀 상한가 좋아하지도 않는데 디테일을 맞춰. 솔직히 한 구십오 퍼센트 이상 맞는 것 같아요 요즘에. 왜 그러냐? 내가 그만큼 잘해서가 아니고 제가 항상 말한 것처럼 지금은 인생에 한 번 오는 대세 강세장이고 저는 대세 강세론자였고 예전부터 대세 강세장이 왔고 저의 제가 맞춘 그 포커스에 장이 마침 맞아 떨어져 주고 있기 때문에 목표는 오십일 퍼센트의 확률로만 맞히는 건데 자꾸 구십오 퍼센트가 막는다. 이렇게 무슨 쪽집게처럼. 남들이 보면 오해할 거야. 이 새끼 무슨 약 판다. 이 새끼 뭐 지가 뭐 다 맞힌다고. 아, 이거는 그냥 팩트고 지금 다 맞히고 있는 건 팩트고 이게 목표가 아니에요. 저는 우연이에요. 지금 말하잖아요. 제가 말하고 있는 여기 차인 사십사 퍼센트 더 맞추는 거는 우연입니다. 제가 바닥에서 완전 바닥에서 잡았던 종목들도 우연이고요. 전 대충 바닥에서 잡고 싶었는데 왜냐? 장 좋으니까. 그리고 오히려 하락장이 왔을 때 하락장의 시선을 맞추는 것도 맞춘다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의 확률로 맞출 수 있을 겁니다. 그러나 진짜 실력은 횡보장 때 얼마나 오십일 퍼센트의 확률로 잘 유지할 수 있느냐 차후에 이게 목적인 거예요. 이게 가능해야 이게 되는 거고 강세장이나 하락장 때는 강세장에 맞게 하락장에 맞게 시세는 시세에게 물어보라. 시장만이 정답이다. 가격만이 정답이다. 거기에 몸을 싣고 최대한 수익률을 뽑아낼 수 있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계속적으로 말씀드렸지만 특히 대세 상승장에서는 상승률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랐다면은 일부터 백, 예를 들면요 영부터겠지만 구십 퍼센트는 예를 들면 영일부터 백일까지 올랐다고 칩시다. 상승 일 중에 이 퍼센트의 날에 다 일어난다. 이 일, 이 일 안에 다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통계를 바탕으로 한 격언이라고요. 이건 팩트를 바탕으로 한 격언이에요. 이렇게 해야 심리가 사람들이 여기서 달라붙었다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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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거나 원금 회복 오면 팔고 다른 걸로 옮겨 타고 이런 식으로 올라가면 그때 달라붙고 이런 식으로 가기 때문에, 물론 저는 보수적으로 한 오 퍼센트라고 여유 있게 보고 있는데요. 결국 실제로 오른 날 여기서 이만큼 오르고 그리고 여기서 이만큼 오르고 여기서 이만큼 오른 날은 다 해봤자 오 일이 안 된다. 자, 보여드릴게요. 오늘 또 이 현상 맞아서 갑자기 제 계좌 내에서 수익률 중위권 중하위권에서 이틀 만에 일 등으로 올라버린 일신바이오, 바이오제약 초중순 대충 이쯤부터 들어왔다 그랬잖아요. 제가 평단가 이천삼백삼십사 원입니다. 대충 이 정도 되죠. 어, 세네. 센 놈들 쭉쭉쭉쭉 찾아보니까 거의 다 코스닥에 있어. 어, 코스닥이 먼저 혹은 더 가겠구나라고 삼월 십칠일부터 바닥에서 말했고 제 동생한테도 말했고 친동생한테도. 그리고 센 놈들 쭉쭉쭉쭉 뽑아보니까 어, 바이오가 맞네. 어, 코스닥이 바이오네. 어, 코스닥이 먼저 가는데 코스닥 주도주는 바이오겠구나라고 결정을 했죠. 맞았잖아. 그래서 그냥 어떤 게 먼저 갈지 더 갈지 모르니까 나는 틀리고 시장 맞으니까 그냥 사이즈별로 시총별로 소엑스 라지짜리 하나 뭐 몇 개, 시총별로 엑스라지짜리 몇 개, 뭐 라지 뭐 오천억대 한 두세 개, 미디움 뭐 이삼천억짜리 몇 개, 스몰 천억짜리 전후로 몇 개 그냥 다 샀다. 모르니까. 일신바이오는 스몰 사이즈였어요. 서린바이오도 마찬가지고 오늘 십오 퍼센트 가까이 오른 천억 전후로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제가 저번 주에 제일바이오 예를 들면서 말했죠. 갔던 놈들이 쉴 때 얘네 갈 거다. 제일바이오 갈 거고 라고 하고 왜 자꾸 맞추고 싶지 않은데 제일바이오도 그 다음 주부터 쭉 올랐고요. 일신바이오, 신신바이오 지금 안 가면 안, 뭐 어때? 괜찮아. 갈 거다. 왜? 강세장에서 주도주는 순환하며 다 간다라고 제가 거의 매번 영상 말씀드렸잖아요. 그래도 이 말 하나하나가 얼마나 중요한 건지 피부에 사무쳐야 되는지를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실천까지 못하는 겁니다. 아까 이천삼백삼십 뭐 얼마? 세네. 뭐 조정하고 있어. 샀죠. 계속 사 모았어. 추가 대출 신한은행에서 더 받고 그걸 담보로 스탁론 더 받고 이만큼 평단가 여기 맞춰 있어요. 가만히 있어. 아무 변화 없어. 마이너스 갔다가 플러스 칠 퍼센트 갔다가 마이너스 삼 퍼센트 갔다가 플러스 십 퍼센트 갔다가 마이너스 뭐, 뭐 어때? 어떤 거는 앞에 얼마나 많은 매물이 따, 있냐에 따라서 흐르면서 내리기도 하고 흐르면서 횡보하기도 하고 일신바이오 같은 경우는 흐르면서 올라간 편이었어요. 그래도 약간씩. 그러나 다 똑같다. 결국에는. 왜? 앞에 어떤 그림을 어떤 기간으로, 즉 어떠한 사, 심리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매물대를 갖고 있냐에 따라 다른 거지. 그거는 진단키트 종목이 이렇고 뭐 실제적으로 뭐 혈청이 있고 뭐 실제적으로 재무제표가 좋아지고 진짜 뭐 매물이 좋고 뭐 여러분 좋은 회사 사고 싶은 거예요? 뭐 일신바이오 뭐 냉장고 만들고 좋은 회사 사고 싶으면 좋은 회사 사서 마이너스 백 퍼센트 없구나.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도 가만히 있어. 좋은 회사니까. 저는 올라가는 주가를 사고 싶은 겁니다. 가격만이 정답이다. 왜 그렇게 가격 가격하냐 이 새끼야. 재무제표 그런 게 중요하지 뭐 뭐 가치 투자 해봤어요. 저도 제 나름대로 십일 년 동안 십 년 동안. 근데 안 가더라. 거의 랜덤하더라. 물론 강세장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죠. 강세장이었다면 그런 판단했을 때 웬만하면 다 갔을 겁니다. 높은 확률로. 왜냐? 지금은 강세장일세. 그러나 횡보 박스피에서 제가 훈련했던 깨달은 바는 아무리 옳은 선택을 하고 아무리 주담 통화를 하고, 통화를 하고 가서 보고 해도 그 대표가 사기꾼이다, 아니면은 원래 사기를 치려 했던 놈들 어떻게든 사기를 치고, 아니면은 사기가 아니고 분명히 너무 좋은 회사인데도 오 년씩 빠지더라. 계속 안 가요. 언젠간 가는 게 맞아. 계절이 오면, 지금 같은 강세장이 오면, 그래서 결과적으로 장기 투자 가치, 진정한 가치 장기 투자하는 분들은 맞아요. 왜? 그 대세 강세장이 올 때까지 그 가치를 알고 기다리니까. 근데 저, 제 입장에서 깨달은 건 그러면 그냥 계절을 맞추면 되네. 그냥 가격만 맞추면 되잖아 라고 제 기준, 제 잣대, 제 철학은 판단한 거고요. 왜? 그거는 강세장에서만 잘 통하거나 강세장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강세장이 아닐 때도 가격만 보면은 정답은 나오니까. 실적을 꼭 동반하지 않습니다. 성장할 때는. 여러분 피비알이 어쩌고 피이알이 어쩌고 알오이가 어쩌고 다 과거의 일이에요. 주가만이 정답이다. 여러분 좋은 회사가 무엇인가요? 물어보는 거는 속물같이 안 보려고 그렇게 물어보지만 올라갈 주식이 어떤가, 주가 올라가서 제가 팔아먹을 주식이 어떤 건가요? 라고 물어보잖아요. 그게 아닌 사람 어딨어. 그리고 가치투자, 장기투자라고 하는 사람들은 왜 단기투자라고 생각하는 나보다도 짧게 갖고 있으며 오르면 왜 팔아? 장기인데 그 회사와 같이 가야 되는데 그 회사 네 거잖아. 회장님이 그 주가도 모른다고 막 파나? 막 차액 막 오십억 막 차액 육조 팔아? 아니요. 그 회사가 내 거면 그런 마인드로 하라고 하지만 그런 마인드로 하는 사람 저는 진짜 그런 마인드로 하는 사람 못 봤습니다.
자, 가치 이상 올라가면 판대. 왜 팔아? 그 회사가 내 건데? 내 피땀 흘려서 노력한 내 회사, 내 가치 투자인데, 여러분 제가 만약에 뭐 유사투자자문회사다, 뭐 엔터테인먼트다, 아니면 회사를 상장했어. 제가 그거 주가가 좀 올랐다고 팔 것 같습니까? 절대 안 팔아요. 주가 박살나도 안 팔 거야. 내가 먹여 살려야 될 식구들과 가족의 회사들과 내 정성과 노력과 시간과 땀이 들어간 회사를 판다고요? 그게 가치 투자지. 그렇게 하는 사람, 워런 버핏도 그렇게 안 해요. 말로만 그러지 워런 버핏 그렇게 하는 회사는 한 다섯 개? 열 개도 안 될 거예요. 실제는 다 차익이야. 다, 다 쌀 때 샀다가 비쌀 때 팔아. 그래 놓고선 몇 개만 갖고 그렇게 영원히 갖고 있으면서 대한민국에서 진짜로 가치 투자로 그 회사가 나와 함께 한다라고 해서 갖고 가는 사람은 진짜 손에 꼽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럴 바에야 솔직해지자고요. 가치 투자 아니에요, 여러분. 그 몇 분들 빼고는. 지, 그런 잣대와 철학과 그 농부 그분이나 예를 들면 그런 식으로 진짜 가치 투자하는 분을 말고 대한민국에서 열 명 정도 빼고는 진짜 그런 진짜 의미의 가치 투자 회사와 함께하는 내 소유의 회사는 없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러면 차라리 솔직해지자. 가격만이 정답이다. 여러분 올라가면 팔 거잖아요. 내 회사인데 왜 팔아? 열 배 오른데 어, 거품인데 이제 팔아야죠. 거품인데 왜 팔아? 내 회사인데. 거짓말하지 말라. 그냥 저는 차라리 주식의 인간의 심리의 군중 심리를 공부하고 거기에 맞게 인간 군중이 반대로 몰렸을 때 그 원숭이 시소 그림처럼 쌀 때, 즉 군중이 안 볼 때 사고 비쌀 때, 즉 군중이 몰릴 때 판다. 투자는 심리 게임이다. 대중과 멀어져라. 인간은 대중 안에 있어야 안전하다고 느껴요. 그러나 대중이 옳은 것은 아닙니다. 정치인들이나 여러분들에게 좋은 말 들려주고 싶은 분들이 아이고 편안하게 여러분 여러분들이 동학개미가 개미가 개미의 승리고 이런 얘기 하죠. 뭐 틀린 얘기는 아니에요, 부분적으로. 그러나 근본적으로는 아니다. 여러분 외로운 늑대가 되라. Just be a lone wolf. 철저하게 혼자 결정해서 판단하고 책임지시고 해야 됩니다. 자, 기다렸어요. 기다리니까 가. 이때, 이때 달라붙었죠. 막 달라붙어. 안 가. 그때부터 미치겠네. 아까 제가 그림 그리면 똑같잖아요. 봐봐. 물론 이거는 개별 종목이기도 하고 종합지수 주가기도 합니다. 결국에는. 아이, 여기서, 여기서 물렸던, 이거 보고선 여기서 물렸던 사람들 대충 팔았겠죠. 여기서라도. 아이, 유후, 상한가 맞았다. 이러면서 도박성, 이거에 대한 지식이 없고 도박성 있는 사람들이 버티고 있을 수는 있겠지만 여기서 사서 그냥 가만히 있어야지. 지금은 대세 강세장일세. 그리고 주도주는 바이오 제약일세. 코스닥에서는. 자, 제가 대충 여기 샀고 네 달 가까이, 네 달이면 한 달에 대충 거래일이 이십 일 정도 되니까 한 팔십 일 정도 중에 결국 여기서 여기까지 간 거는 하루. 자, 보세요. 여기서 여기 갔죠. 하루. 또 여기서 실제적으로 여기까지 올라가나 이틀. 그 다음에 여기 삼 일. 제가 들어간 날 기준이 아니고 횡보한 날 기준으로 치면은 한 백 일 되겠죠. 백 일 중에 삼 일 안에 백칠십삼 점 칠삼 퍼센트를 내고 있습니다. 마이너스가 갔다가 플러스 갔다가 마이너스 갔다가 플러스 갔다가 영 퍼센트에서 수익률 백칠십삼 퍼센트 가는데 삼 일 걸렸어요, 여러분. 이거 맞출 수 있어요? 삼 일? 못 맞춘다니까요. 그냥 옳은 선택하고 엉덩이로 가만히 있으면 간다. 어, 너무 올랐어요. 지금 물론 지금 들어가는 거 아닙니다. 들을 귀 있는 사람은 들을지어다라고 제가 항상 말했죠.
그러나 지금 들어갈, 지금 눌릴지 더 가다 눌릴지 모른다. 모른다. 몰라요. 내일은 몰라. 모르는 건 모른다고 인지하고 들어가야 되는데 제가 왜 너무나 가치 투자나 그런 걸 평단으로 하는 사람들을 많이 그 방법에서 벗어났냐면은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진짜 스탠다드하게 기준으로 가치를 절대적으로 평가한 방법이 없을 뿐더러 재무제표나 회사가 사기일 가능성도 많고 은근히 많고 가치 기준 요만큼 올라버리면 파는 경우도 많다. 그러나 주가라는 것은 버블의 역사, 영역이라는 것은 대중심리, 군중심리라는 것은 이만큼까지도 간다. 차라리 나는 주식을 공부하겠다. 그냥 주식이라는 것 자체. 주가와 대중심리는 어떻게 움직였는가. 가치 투자는 예를 들면 가치가 사천이라고 생각하신 분이 어 지금 싸다 해서 들어가셨어요. 이때도 싸다. 이분은 기준과 잣대가 있으니까 싸서 그 계절이 올 때에 올라갈 때 어 가치가 세 배나 올랐어 해서 만 이천 원에 파셔요. 예를 들면. 근데 사실은 이만 원, 삼만 원까지도 간다. 버블이란 것은. 경제가 이렇게 오르면 에이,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아닙니다. 주가는. 이거 예쁘게 보려고 이렇게 그랬죠. 주가는 이렇게 갑니다. 제가 좀 오버해서 그러지만 그러니까 이 주식의 역사를 공부하는 게 낫다. 실물 경제와 주가는 산책하는 개와 주인과 같다. 그리고 그 개 목줄은 제 기준 판단하에는 앙드레 코스톨라니가 말한 건 우리가 생각하는 몇 분기가 아니고 몇십 년일 때도 있다. 자, 오늘 또 짧게 하려고 그랬는데 어쩌다 보니까 <laughs> 또 길어져 버렸는데 여러분 절대 제발 까먹지 마시고 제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게 큰 힘이 되고 여러분에게도 듣고 많은 힌트 됐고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으니까 꼭 해주시고요. 내일도 성투입니다. Peace out.